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에코앤드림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에코앤드림이 잘 움직이다가 팔만 천 원 고점 찍은 이후에 지금 칠만 원도 아슬아슬한 상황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칠만 원도 살짝 이탈해 있고요. 지금도 칠만 원 아래에 있습니다. 사실 지금 차트를 보시면 많이 불안하실 거예요. 주가도 사실 이만 원에서 지금 팔만 원까지 네 배 상승했고요. 특히 쉼 없이 거의 이월 달에 계속해서 상승하다 보니까 이제는 차익 실현, 한마디로 매도죠. 팔고 싶은 욕구도 굉장히 커져 있는 상황이에요. 게다가 이번 주에 거래 정지 예고까지 나왔죠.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투자 심리가 당분간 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일 이렇게 긴 윗꼬리 음봉, 그리고 윗꼬리, 그리고 오늘 이렇게 음봉이 나왔는데요. 지금 제 차트 보시면 최근에 이렇게 남색 화살표들 다섯 개 보이실 거예요. 이것들은 제가 차트에 설정을 해둔 건데요. 많이 상승할수록 거래소에서 주시하기 때문에 투자 경고라든지 투자 위험 또는 단기 가열 종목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 여부를 이렇게 화살표로 표시하게 해둔 겁니다. 그래서 제 차트에 이렇게 이 남색 화살표가 많이 있을수록 투자 경고 받을 확률, 그리고 거래 정지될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그 뜻은 뭐냐? 조만간에 주가가 조정받을 확률이 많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잘 가고 있던 엔켐이라는 종목 아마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엔켐 역시 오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까지 거의 일곱 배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상승하면서 고점에서 이렇게 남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네 개가 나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조정받을 확률이 많고 엔켐 역시 지금 거래 정지 예고가 뜬 상황이고요. 결국에는 삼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 십칠 퍼센트 가까이 하락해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에코앤드림 지금 현재 조정은 어쩔 수 없다. 물론 우리 주주분들의 입장에서는 쉬지 않고 빨리빨리 가서 십만 원도 찍었으면 좋겠지만은 주식이라는 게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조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에코앤드림 쪽으로 혹시 새롭게 나온 여의도 소식은 없는지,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어떤 점을 기대하면서 앞으로 주가 흐름 어떻게 예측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 함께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조정을 좀 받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 걱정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걱정하시지 않도록 오늘 영상에서 정확하게 예측을 해 드릴 예정입니다. 에코앤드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월 중순부터 영상을 올려드렸고요. 일 차 상승 나오고 조정 받았을 때 횡보하다가 내려왔죠. 제가 이 구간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바로 이 영상이에요. 한 달 전에 올려드렸는데요. 이 안에 보시면 제가 이렇게 여기 맞죠? 상한가 나오고 횡보하다가 하락했을 때 이 아래 구간에서 제가 매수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매수라고 글자까지 제가 써드렸습니다.
자, 정확히 여기죠. 제가 이날 말씀드렸죠. 조정 받았을 때 매수를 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고, 제 말대로 이만 오천 원에서 팔만 원까지 여기에만 사셨어도 무려 세 배 가까이 수익을 거두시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께 정확한 정보만 전해드리고 있고요. 그 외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돈 하나 받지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잘 맞추면 너 혼자 벌지 왜 알려주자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실제로 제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 잠시 보여드리고요. 제가 어떻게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를 꾸준히 불려드릴 수 있는지 기법에 대해서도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십삼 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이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두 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두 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열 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열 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에코앤드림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조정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조정이에요. 주식이라는 게 조정 없이 그냥 갈 수는 없습니다. 보시면 일월 달에 상한가 나오면서 큰 상승 보여줬어요. 이만 원에서 삼만 칠천 원까지 이때도 거의 두 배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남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떴죠. 아까 제가 화살표가 많으면 고점 신호의 확률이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정말 내려오면서 이만 오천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거의 원점까지 내려왔어요. 하지만 결국에 다시 들어올렸다. 주식이라는 게 조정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조정은 필연적으로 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 뭐냐면 아무리 좋을지라도 절대로 추격 매수하시면 안 된다. 왜? 조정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추격 매수보다는 눌림 구간에서 매수하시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에코앤드림도 일 차 상승했을 때 삼만 팔천 원에 산 사람과 이만 오천 원에 산 사람들, 물론 여기 산 사람들도 수익이죠. 결국에 주가가 올랐으니까. 하지만 수익률 측면에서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여기 삼만 오천 원에 사신 분들은요, 고점에 사셨기 때문에 칠만 원이 돼야 수익이 두 배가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만 오천 원에 사신 분들은 똑같은 이 상승에도 불구하고 무려 수익률이 세 배가 됩니다. 여기에서 사신 분들은 수익률 두 배고요. 조금 넘겠지만은 여기에서 사신 분들은 수익률이 세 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매수 타점이 중요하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에코앤드림 조금 더 내려올 수 있습니다. 아직도 추가 하락의 여지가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끝이다? 끝이 아닙니다. 왜? 에코앤드림 앞으로 엄청난 성장을 보여줄 회사예요. 사실 여의도도 그렇고 기관 투자자들도 에코앤드림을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에코앤드림 작년 유월 달에 새만금에 사만 오천 평 땅을 샀어요. 이걸로 인해서 이제 앞으로 전구체 생산 capa 일 년에 이 점 오만 톤이 됩니다. 연이에요. 일 년에 이만 오천 톤. 새만금에서 땅을 샀죠. 이걸로 인해서는 추가적으로 일만 톤이 더 더해집니다. 그러면 이제 총 capa는 삼 점 오만 톤이 되는 거예요. 삼 점 오만 톤. 그리고 이 증설은 내년 일 분기 말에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내년 일 분기 말부터 삼 점 오만 톤을 생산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실제로 이 가동이 다 돼서 삼 점 오만 톤 나올 수 있는 시기는 내년 삼 분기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유미코아의 장기 계약, 이 물량들로 조달할 예정이고요. 지금 벌써 시운전을 마쳤어요. 작년에. 그래서 올해 지금 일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전구체 생산이 실적에 반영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영업이익도 작년에 적자였지만 올해는 흑자 전환을 예상하고 있고요. 매출 역시 전구체 생산이 반영이 되면서 올해 이백 퍼센트 가까이 증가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좋은 회사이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올랐고요. 주가가 일시적으로 조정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은 조정받으면 어떻게 된다? 다시 올라갈 것이다. 따라서 에코앤드림 조정을 받으면 우리가 매수 관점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이지, 밀린다고 해서 팔거나 손절하시면 여러분들 나중에 후회하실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도 좋은 회사니까 매도나 손절하지 마시고요. 저가에서 매수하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런 고점에서 혹시 물리신 분들 계신다면 다음에는 고점에서 사지 마시고 조정을 받았을 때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시면 더 좋겠죠. 그리고 저점 매수 여러분들이 혼자 하시면 어렵기 때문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계속 조정받을 거다, 조정받을 거다, 그때 여러분들과 같이 매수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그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제 핸드폰 번호로 에코앤드림이라고 다섯 글자 보내주시면 저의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에코앤드림 저가 매수 타점 공유해드리고요. 목표가도 제가 함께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이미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어차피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밑져야 본전이고요. 저희가 어디에 사서 어디에서 파는지 이 내용만 확인해도 여러분들께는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타점 잡기가 어려우신 우리 초보분들, 바빠서 장중에 주식창을 자주 볼 수 없는 분들, 그리고 현재 보유하고 있지만 어디에서 팔아야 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에코앤드림에 대해서 여러분들 혼자서 보시면 마음이 흔들리실 때가 있을 거예요. 그때는요, 제 유튜브 보시면서 에코앤드림에 대해서 희망을 가지시면 되시고요. 중간에 털리지 않도록. 두 번째로 유미코아와의 장기 계약 보시면서 앞으로 성장성을 생각하시면 마음이 편해지실 겁니다. 올해 예상 매출 천오백억대가 돼요. 하지만 내년에 이제 본격적으로 풀 생산이 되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매출 칠천억입니다. 매출이 네 배 이상 늘어요, 내년에. 이런 회사 두려워할 필요가 없죠. 망설이지 말고 매수하셔야 된다. 그래서 제가 너무나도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저 혼자 알기가 아까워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들어가겠다는 겁니다. 조기에 마감될 수 있으니까 지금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지금 바로 신청해주세요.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도 많이 신청하셔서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복구하시면 되세요. 여러분들께 좋아요와 구독 마지막으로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